죽음의 영광을 내려주지.
안식이여.
정면 공격.
지켜보죠.
복종하거나 쓰러져라.
갚아주마.
몸을 던져라.
약해 빠져. 이 몸이 본쟁이다. 타올라라.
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 흑 돌격.
원하는 것을 고통이여 떠나라.
사라져라.
배웅해줄게.
죽어가는 영혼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천벌을 내리노라. 타올라라. 세상을 평정하리.
음, 망자의 재림!
약해 빠져.
나름 괜찮.
흑백으로만 나뉘면 지루할지도. 패자는 제가 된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 죽을 각오로.
사라져라! 천벌을 내리노라! 세상을 평정하리! 타올라라!
위기의 순간에 평온이 다가왔도다.
죽어가는 영혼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! 사라져라!
백화만개.
난 죽지 않아. 천벌을 내리노라!
별거 아닙니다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저울추간 흑 돌격.
약해 빠져.
천명을 받아라.
난 죽지 않아.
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
하지만 고맙. 세상을 평정하리! 천벌을 내리노라!
음, 망자의 재림!
타올라라! 사라져라!
고통이여 떠나라.
죽어가는 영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. 타올라라! 세상을 평정하리!
연극은 끝났습니다. 백화만개.
난 죽지 않아. 하지만 고마워.
백백으로만 아니면 지루 죽을 각오로.
범람 지성의 형상.
약해 빠져. 사라져라! 전발을 내리노라! 세상을 평정하리! 타올라라!
부름을 받았습니다. 평온이 다가왔도다.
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
죽어가는 영혼이 날 마주해라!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! 사라져라!
천명을 받아라.
난 죽지 않아. 전발을 내리노라!
무의미하군요. 음, 망자의 재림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프로토콜 경고! 에테르 전도.
약해 빠져 죽어가는 영혼 날 마주해라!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! 세상을 평정하리! 타올라라!
백화만개.
난 죽지 않아.
갚아줘.
하지만 고마워. 사라져라!
저울추가 내 손에 있다. 죽을 각오로. 패자는 제가 되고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
고통이여 떠나라.
타올라라! 전발을 내리노라!
진실! 목격 로고스 호출. 트로이 목마 등장.
약해 빠져 죽어가는 영혼 날 마주해라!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!
무의미하군. 상대를 잘못 골랐어.
사라져라! 세상을 평정하리! 전발을 내리노라! 타올라라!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망자의 재림!
죽어가는 영혼이 날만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. 세상을 평정하리.
과소평가했군. 나름 괜찮.
약해 빠져.
패자는 제가 되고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
약해 빠져.
공격. 위성위신.
별거 아니야.
망자의 재림!
천벌을 내리노라. 복귀 아피온. 죽어가는 영혼이 날 마주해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.
적을 상실했군.
마땅한 고난이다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나를 위해 싸우라. 패자는 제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
약해 빠져. 사라져라! 세상을 평정하리! 차올라!
부름을 받았습니다. 고통이여 떠나라.
죽어가는 영혼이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. 사라져라! 천벌을 내리노라!
변화.
궁지에 몰려 발악한
비성의 형상.
약해 빠져.
궁지에 몰려 발악하네.
상대를 잘못 골랐어. 천명을 받아라. 난 죽지 않아.
차올라라!
백화만개.
세상을 평정하리! 천벌을 내리노라!
음, 망자의 재림! 무의미하군요.
사라져라!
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
평온이 다가왔도다.
죽어가는 영혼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타올라라! 세상을 평정하리! 프로세스 중단! 에테르 전도. 죽어가는 영혼 날 마주해라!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. 사라져라!
무의미하군요.
전발을 내리노라! 세상을 평정하리! 진실! 타올라라!
로고스 호출
결 제거! 죽어가는 영혼 날 마주해라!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!
천명을 받아라. 난 죽지 않아.
전발을 내리노라!
음, 망자의 재림!
해답입니다. 마땅한 고난입니다.